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장중인데요. 어, 제가 오늘 또 이 하락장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아신 분 아시겠고, 그리고 또 제가 이평선 설명을 드리면서 이 중요한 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어, 나중에 하락이 오게 되면은 이 선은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될 선이고 중요한 선이다 라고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뭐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어요, 이론적으로. 그래서, 어, 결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사백팔십 선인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떻게, 어떻게 활용하냐 이거거든요. 그 이평선을 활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울기, 두 번째는, 어, 주가와 와의 이격, 이 두 개입니다. 주가가 이제 하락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평선이 사백팔십 선이 있어요. 사백팔십 선은 사백팔십 거래일의 평균 거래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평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표면과. 그럼 여기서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이 근처에 오게 되면은 일단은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은 이 심리를 알아야 돼요. 심리. 뭐냐면 상당히 힘듭니다. 힘든 심리, 손절, 투매, 급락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요. 어, 대외적 악재, 악재 뉴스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내가 주가의 이격을 이용해서 매수를 한다, 또는 기울기를 이용해 가지고 매수를 한다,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 딱 그 상황입니다. 이 사백팔십 선에 대한 의미는 제가 뭐를 자꾸 설명을 드리냐면, 어, 하루에 한 달이 이십 일이죠. 이십 거래일입니다. 곱하기 십이를 하면은 이백사십 거래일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 일 년입니다. 일 년이 이백사십 거래일이고요. 이 년이 사백팔십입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의 어떤 주가의 흐름이에요. 그러면은 이 년이 다섯 번 모이면 십 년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변동성은 앞으로 이 년을 결정할 수가 있는 그런 선입니다. 그래서 이 사백팔십 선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 주가가 사백팔십 선까지 왔다라는 것은, 어, 큰 변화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큰 변화가 대외적 변화가 있고요. 회사 내부적 변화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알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회사 내부에서 발생하지 않은지는 재무제표를 보면 돼요.
여기서 힌트가 있어요. 물론 적자가 되거나 이런 것도 쉽게 알 수 있지만은 뭐 부채 비율이 증가한다든지 고정비가 증가한다든지 뭐가 문제가 있거나 뭐 공장이 불이, 불이 난다든지 분식회계를 한다든지 이런 등등등의 이야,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대부분 대외적 문제이기 때문에 이 사백팔십 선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지지를 하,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요 사백팔십 선의 앞에 해당하는 부분 있죠. 요때의 주가, 요때의 주가가 상당히 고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요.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 이 사백팔십 선을 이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평균 거래이기 때문에 괴리가 존재를 합니다. 이평선은 말 그대로 평균이에요. 평균이 괴리입니다. 그죠? 어, 평균은 평균일 뿐입니다. 어, 그것을 전부가 대변하지 않죠. 마찬가지로 이 사백팔십 선이 전부를 대변하진 않지만은 그게 전부를 대변하냐 안 하냐는 과거에 뭐 급등락이 있거나 뭐 테마주거나 대세상승을 어마어마하게 했거나 뭐 이런 경우에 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 이 선이 오게 되면은 이게 뚫리냐 안 뚫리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확률적으로 이 선 부분에서 멈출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멈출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이게 뚫리거나 안 뚫리거나의 확률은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어, 시가총액, 시가총액이 어, 높은 거, 아, 시가총액이 낮은 거, 그 다음에 과거 큰 시세 등락을 준 것, 이거는 여기를 이탈할 가능성이 커요. 네. 그게 그 선이 딱 지지되는 것이 아니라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이 호가창으로 인해서 급등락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과거 시세에 등락을 준 것도 급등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회사가 어느 정도 안정했다라고 했을 때, 어, 이 선은 제가 봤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지켜줬어요. 이게 무너지거나 그런 적은 크게 없, 없었습니다. 이게 딱 거기 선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가서 자 보세요. 자, 과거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자, 선이 있어요. 이렇게 사백팔십 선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어요. 물론 여기 뚫릴 수 있겠지만 결국 나중에 가다 보면 여기는 저점이에요. 이 사백팔십 선이라는 선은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 지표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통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사백팔십 선이라는 것이 일봉상입니다. 네, 일봉상. 일봉상 사백팔십 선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선이다. 이거는 우리가 좀 머릿속으로 꼭 인지를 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어, 시세를 잠깐 보시면은 카카오 같은 경우도 여기에 좀 뚫려 있죠. 어, 이 회색깔 선이, 그죠? LG생활건강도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게 과거에 뚫렸냐 안 뚫렸냐에 따지는 건 과거에 이런 큰 시세를 줬기 때문에, 어, 줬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게 이제 뚫렸다는 것은 회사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거나, 어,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들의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엠 반도체를 잠깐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사백팔십 선 지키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 상태에서 내가 지금 뚫리냐 안 뚫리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회사 자체의 재무제표와 성장성과 지금, 어, 분기별로 실적에 대한 것들을 지켜봤을 때 지금 현재 있는 이 사백팔십 선 가격은 타당하다는 거죠. 근데 이 사백팔십 선에 해당되는 선을 그어보세요. 이 육천백 원이지 않습니까? 자, 다시 돌아가가지고 뭐 셀트리온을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에 해당하는 이십삼만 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 멀티플을 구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멀티플 구해봤을 때, 아, 이거는 어, 합리가 합, 합당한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죠, 거기는 거의 지지될 확률이 높고요. 이렇게 대시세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는 괴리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괴리가 발생하면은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이 사백팔십 선이라는 선은 어느 정도 회사의 경영과 실적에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어, 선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리지만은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신규주 같은 경우에는 이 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사백팔십 카카오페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팔십 선 같은 게, 어, 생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잠깐 볼까요? 삼성전자도 보시면은 회사가 적자가 아니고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가 이런 식으로 지켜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는 상당한 공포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육만 팔천 원, 육만 구천 원에 매도를 치고 떠난다. 상당히 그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지하는 종목들을 지금 한번 잘 한번 여러분 살펴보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선을 번잡하지 않는, 어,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백사십 선이고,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 선을 믿기보다는 사백팔십 선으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어, 상당히 좋다 볼 수 있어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뭐죠? 어, 유통 주식수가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탈을 할 수가 있고요. 회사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물론 이게, 이게, 어, 최대 주주가 팔고 가, 갔지만은 일단 회사 자체의 수익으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반등이 준다. 여기서 활용할 점은 뭐냐면, 이때 우리 공포에 떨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는 사백팔십 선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공포에 떨지 말고 대응을 하자라는 내용이에요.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어, 투자하신 데 있어서 어, 조금이나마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어, 이전에 제가 어, 주식퇴 뭐 대리편, 사원편, 어, 주식퇴 온리편 해가지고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 그거에 이평선에 대한 내용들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거 꼭 보시면서 어, 추가 공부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